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명절, 추석 명절도, 아, 추석 명절 아니라 설 명절이네요. 목사님은 추석인지 설인지 지금 날짜 가는 거를, 지금 세월 가는 거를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얼마나 세월이 빨리 가고 지금 하루가 그냥 그 후딱 가버리고 하루가 후딱 가고, 아, 정말 하나님 앞에 금방 곧 가겠다 이런 생각도 오고, 아, 하나님 앞에 문턱 앞에 금방 올 텐데 하루하루가 이제 여러분과 함께 산마루 무지개와 함께 지금 시간 가는하고 정신없이 아주 세월이 갑니다. 한번 일월 달도 한번 후딱 가고 이월 달 우리에게 오잖아요. 그럼 이월 달을 금방 뭐 이월 달도 금방 가고 이제 조금 있으면 봄도 올 것 같고, 봄 오면 또 여름 올 것 같고, 여름 오면 또 가을 오고, 가을 오면 또 겨울 올 텐데, 왜 하나님 앞에 정말 너무나 정말 쉼없이 달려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러잖아요. 십 킬로미터 갈 때하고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달릴 때 잘 못 느끼지만, 어, 우리가 육십 킬로미터만 넘어가면, 육십 대만 넘어가면 그냥 속도가 빨리 붙고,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만 넘어가면 그냥 아주 그냥 금방 그냥 아주 도달한다 그러잖아요. 목적지가 금방 와 있다고. 여러분의 목적지 하나님 앞에, 예, 우리가 천국문이 목적지잖아요. 그래서 하루하루 우리 여러분 천국문이 목적지인데 금방 멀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키로수가 그냥 얼마나 빨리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도서 말씀에 그러잖아요. 어, 청년들아 창조자를 기억하라 그랬잖아요. 전도서 십이 장 말씀에 청년들아 창조자를 기억하라. 여러분들 조금만 있다가 믿어야지. 조금만 있다가 어, 교회 가야지. 조금만 있다가 기도해야지. 조금 더 있다가 내가 조금 형편 나면 십일조 해야지. 어, 이제 이번 올해만 일 열심히 하고 이제 내년부터는 조금 줄이면서도 하나님께 저 충성하고 봉사해야지. 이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조금 미루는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 기한과 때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팔에 힘이 빠진 집사에 대해서 간증을 올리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 집사였는데요. 아, 이제 심방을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우리 교회 왔을 때 한 육, 칠 개월 됐나? 그런데 이제 심방을 갔는데, 어, 이 집사님이, 여자 집사님, 남자 집사님 이제 우리 교회에서 집사 직분을 받고 성도로 왔다가 집사 직분을 받고 이제 기, 교회는 오래 다녔어요. 오래 다녔는데 직분, 직분을 받지 못했어. 그래서 이제 직분을 이제 빨리 줘서 이제 좀 사람이 좀 신앙으로 철이 들으라고 이제 제가 직분을 좀 빨리 세운 편이죠. 신앙생활 한 지는 한 십 년 이상 신앙생활 했는데 직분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직분을 줬는데 심방을 이제 봄 심방이 돼서 심방을 갔는데 부인 집사가 팔에 힘이 빠진 거야. 한쪽 팔에 힘이 쭉 빠져가지고 그냥 뭐 팔에, 팔 한쪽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이 이제 남편은 백수고 여자가 이제 벌어서 식당 가서 이제 알바해서 먹고 사는데 식당을 나갈 수가 없잖아요. 팔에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기도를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안수 한 번 받았는데 났어요. 그러니까 또 이제 식당 나가다 보니까 또 주일날 안 쉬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또 빠지고 또 어떤 데는 또 남편만 나오고 또 이제 식당 이제 어떻게 또 어떻게 해가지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이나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신방을 또 이제 봄 심방 끝나고 이제 가을 심방을 갔는데 교회를 잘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일을 지킬 수 있는 직업을 좀 선택을 해보고 될 수 있으면 주일을 지키도록 한번 노력해보라고. 그랬는데 이제 알겠다고 그러면서도 신앙이 자꾸 미끄러지다 보니까 교회 나오기가 싫은 거야. 남편이 혼자 나오는 게 싫은 거야. 그리고 이제 부인도 이제 돈 벌러 가야 되니까 자꾸 교회로 빠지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심방을 이제 가-, 간다고 전화 연락을 하고 갔더니, 어, 그날 보니까는 두 부부가 집에 있는데 목사님이 밖에서 폐, 이제 주택에 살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뚝에서 내려다 보면 이 뚝이, 이 집이 낮은 집이었어요. 주택에서. 이게 왜냐면 이게, 이게 뚝에, 뚝이거든요. 그러니까 차, 이제 지금은 차 도로 바뀌었는데 강뚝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 이제 그 개천 뚝에서 이렇게 내려보면 그 집이 보여. 그러니까 집에서 왔다 갔다 한 게, 왔다 갔다 밖에도 들어갔다 나갔다 했는데 내가 이제 가서 배를 누르고 이제 하니까는 아, 들은 척도 안 하는 거예요. 나와보지도 않고. 분명히 이렇게 오, 오, 지대가 낮은 데서 이 높은 뚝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그 집이 보이거든요. 들어갔다 나갔다는 게. 그래서 초인종을 눌러도 아, 들은 척도 안 해요. 왜냐면 목사님이 교회, 교회 나오라고 잔소리 했거든. 그래도 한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가-, 아주 강해서 어떤 일이 있어도 그냥 신앙생활 잘 하게끔 만들어 놓으려고 이제 제 딴에는 그렇게 심방을 갔는데 문을 안 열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냥 돌아와가지고 얼마나 몇 달 동안 있었나? 근데 왔는데 음료수를 한 박스 하나 사가지고 온 거예요. 팔이 또 힘이 빠진 거야. 팔이 힘이 못 쓰는 거야. 그러니까 알바를 못 나가잖아요. 돈을 못 벌러 가잖아요. 식당을 일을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수 받으러 온 거예요. 고치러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그냥 기도해주고 좋게 타일렀습니다. 교회 잘 다니라고, 될 수 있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 번씩 고쳐줬으니까 세상에 돈 벌어먹어, 벌어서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떠나서는 어, 살 수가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고 하면서 좋게 타일렀어요. 그래서 잘 알았다고 이제 어떤 일이 있어도 일을 줄여도 어, 그날 주일날만 알바 안 가면 되니까 줄이고 이제 열심히 나오라고 그랬거든요.
부인이 안 나오니까 남편도 나오기 싫으니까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번 이제 두 번째 이제 기도를 받으니까 이제 두 번째도 하나님 고쳐 주셨는데 알겠다고 해놓고 병만 고치고 주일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고 났는데 한 몇 달, 서너 달 됐는데 또 왔어요. 또 기도받으러 온 거예요. 그때는 아주 그냥 막 혼냈습니다. 그리고 안수 안 해줬습니다. 뭐, 뭐, 필요할 때만 목사님 찾고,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고, 필요할 때만 주의 능력으로 고침 받으려고 하는 그런 버르장머리 없는 그 싸가지 없는 버, 버릇, 버릇을 아주 고쳐놔야 되겠다 그러고, 성도를, 네, 성도 그만큼 몇 번씩 내가 제가 양보한다 해도 이렇게 부끄러움지도 모르고 양심에 화인 맞아가지고 몇 번씩 하나님 고쳐줬으면은 충성은 못해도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는 살아야 되지 않냐고 내가 야단을 치고 그냥 가라 그랬습니다. 당신은 팔에 힘을 빠져야지만 하나님 찾으니까 가라고. 그래서 안 고쳐줬어요. 안수 안 했습니다. 제가 안수 안 해야지 병이 안 낫죠. 그게 고치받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가라고 막 그랬어요. 교회는 오지 말라고, 나 찾아오지 말라고. 그랬더니 얼마나 무한한 표정으로 그 아픈 팔을 들고 그냥 가더라고요. 근데 그때가 처음에 제가 신, 심방 가서 고쳐줬다 그랬잖아요. 두 번째 제가 안 나와서 또 심방 간다 때 문 안 열어줬다 그랬잖아요. 그래도 또 그 팔을 또 다시 재발되니까 또 와서 고치고 갔잖아요. 그러고 나서 또 그 재발되니까 또 고치러 왔는데 제가 딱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로 고친 병은 은혜가 떨어지면 다시 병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간증을 왜 여러분들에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은혜로 병을 고치잖아요. 그러면 그 은혜가 식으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 나 고쳐주셨지, 나 살려주셨지, 나 회복시켜 주셨지. 하나님의 은혜가 식으면 안 돼요. 저도 수많은 질병을 갖고 있었지만 내게 다시 은혜가 떨어지면 그 병이 찾아올까 봐 정말 지금까지 은혜 식지 않고 믿음 떨어지지 않고 사명감 식지 않으려고 엄청 지금까지 몸부림치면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은혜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첫사랑이 식어지면 안 됩니다. 은혜로 고친 환자들은 은혜가 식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팔에 힘이 빠진 집사에 대해서 간증했는데, 여러분 은혜로 고친 환자들은 절대로 은혜가 떨어지지 않도록 은혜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도 받고 은혜로 말미암아 치료도 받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늘 있도록 여러분 은혜를 채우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간증 들어오신 모든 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